제품 뒤가 벌어졌어.
배불러서 그런 거 아니고?
뒤에가 좀 튀어나왔는데 여기까지가 배불른 거야.
살쪘쥬? 우, 비닐이 봐. 제품보다야 비닐이가 더 많이 나와. 어? 이거는 무엇에 쓰는 물건이고 이리 많냐? 안녕하십니까, 빠꾸빠꾸 노빠꾸입니다. 오늘은 갑작스럽게 찾아오신 우리 고객님이 계신데요. 아반떼 거예요. 네, 아반떼 신형 CN7. 그 몰딩이 그 무광으로 해가지고 검정색으로 원래 나오는데 요즘 또 요즘 유행인 듯이 하이그로시 타입으로 이렇게 이쁘게 꾸민 거를 좋아하시니까 고객님께서 사가지고 오셨어요. 음, 요거는 다 순정 모비스 정품 제품들이고, 이거 보면은 이렇게 C필러, C필러, 그 다음에 쿼터백 유리라고 하는데, 아반떼 씨엔세븐은 뒤에 유리가 없, 없잖아요. 이 부분이 이제 검정색 유광 하이그로시로, 문자 위에 있는 그 크롬 라인의 몰딩류도 블랙으로 다 되어 있는데, 지금 이게 다 하얗게 보이는 이유는 음, 포장이 돼서 와요. 기스나지 말라고. 나중에 다 작업을 끝내 놓은 다음에 요거 비닐은 다 뗄 거거든요. 그때 한번 또 모양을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요것은 무엇 쓰는 물건이고 하니, 요거는 이제 저희가 말할 때는 눈썹 몰딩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문짝의 하단면에 있는 크롬 몰딩 자리에 나오는 건데, 요것도 유광 하이그로시 타입으로 이렇게 가지고 오셨어요. 요걸 M버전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요즘 표현이 one point입니다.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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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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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녀석까지 해서 요 유리를 제외한 몰딩 라인이 이제 유광 하이그로시로 변하는 거예요. 이거는 원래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반떼 CN7.
바꿔놓으면은 이 검정색 차라서 상당히 이쁠 것 같아요. 앞전에는 흰색 차량을 했었거든요. 영상 올라갈 때 흰색 차량 결과물하고 한번 비교를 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음. 그리고 참고로 제품은 현대 모비스 정품 부품 대리점에 가셔서 발주를 하시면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굳이 구매하지 않으셔도 뭐 저희 쪽에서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이렇게 한 대분을 또 준비해가지고 정품으로 작업까지 진행이 가능합니다. 음. 빠꾸빠꾸 노빠꾸 시작해볼게요. Let's go! 어, 얘는 조금 억세다잉. 허, 스, 네. 뭐야? 상당히 one point 레슨 카박. 요거는 제가 알려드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오늘 기분이 좋으니까 하나 안내 하나 드릴게요. 대부분 이게 다이하시거나 할 때 이 뚜껑을 열어야지 이제 문짝을 뜯을 수 있는 볼트가 보여요. 근데 이거를 꼭 눌러놓은 상태가 닫혀 있으면 이거 여기 판다고 여기다가 드라이버를 막 쑤셔 넣죠. 그럼 상처가 나요. 그럼 또 싫잖아. 우리가 또 싫어. 굉장히 싫잖아. 차주 입장에서 굉장히 싫잖아요. 저희는 요런 방법을 하나 만들었어요. 여기에 유리창에 붙는 쪽쪽인데 여기다가 끈적끈적한 걸 붙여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를 바짝 누른 다음에 탁 들면 상처 없이 뽕 하고 빠지는 어메이징한 스킬입니다. 여러분들. 다이 하실 때 상처 내기 싫으시면 뭐 요거 뭐 인터넷 사면 얼마 하겠습니까? 참고하세요. 이어놈의 자식이. 야, 얘는 너무 쫑쫑한데
안 빠지는데요?
빠집니다. 엔지 얘는 안 되겠다. 야. 얘는 Nope. 요거 찍지 마세요. 안 쓸 거거든. 촬영 중이니까 얼굴 나오니까. 뭐라고?
불친절해.
내가 잘생겨서? 걔는 안 나오게 찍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밖에 안 보이는데.
까꿍.
자, 작업이 모두 다 완료됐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아까랑 다르죠? 하이그로시로. 그래서 이제 비닐 뜯을 거예요. 여기는 한번 뜯어놔 본 거고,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어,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는데 좀 뭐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보기에는 더 깔끔한 느낌으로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음, 뭔가 좀 더 유광스럽고 좀 반짝거리고 좀 뭔가 다른 느낌을 원한다면 큰 돈 들이지 않고도 이런 느낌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게 소소한 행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끔 해봅니다. 뭐 저는 뭐 아반떼를 소유하진 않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 아반떼 CN7 신형 N라인 버전 하이그로시 몰딩 라인 풀세트로 작업을 좀 진행해 봤습니다. 빠꾸빠꾸 노빠꾸. 안녕히 계십시오.